우주의 물리상수들이 미세 조정되어 있다는 사실에 대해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미세 조정이 신으로부터 나온 것임을 부정하는 무신론 과학자들은 미세 조정의 원인을 다중우주로 설명하려 합니다. 만약 우주가 하나가 아니라 매우 많다면 우연히 우리의 우주와 같이 생명체가 존재할 만한 물리상수가 형성되는 우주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는 논리입니다. 이것은 무신론자들에게는 하나의 미세조정에 대한 구원의 끈 같은 이론입니다. 무신론자들은 우주의 미세 조정된 물리상수들이 발견된 후 이것을 설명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미세조정으로 신의 존재에 대한 합리성을 강화한 유신론 진영에 대항해 힘을 쓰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우주의 미세조정 문제를 자연주의적으로 설명하는 다중우주 이론이 나타나자 무신론자들은 그 이론의 완성도와 상관없이 무작정 다중우주에 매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이미 보았지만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우주물리학자이며 불가지론자인 스티븐 와인버그는 우주의 미세조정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정말 놀라운 미세조정을 발견한다면, 즉 어떤 값도 나올 수 있는 변수의 값이 1%가 커지던지 작아지던지 해서 생명이 발생할 수 없게 된다면, 그리고 그것이 이론상 자유로운 상수여서 어떤 값도 가질 수 있었다면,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는 오직 두 가지의 가능성만 남게 된다. 자비로운 창조주이거나 다중우주이거나이다. 현재 우주가 여러 개 있다는 다중우주 이론에는 서로 전혀 다른 10여 가지의 이론이 있습니다. 그 이론들 중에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거품 우주 또는 인플레이션 우주 이론입니다. 우주 팽창 이론의 초기에는 빅뱅 이론이라고 불렀으나 그 후 우주물리학자 알렌 구스에 의해 급팽창 이론이라고 불리는 인플레이션 이론으로 수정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빅뱅이라는 단어를 우주 팽창 용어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현재 과학자들 사이에서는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많은 과학자들은 우주의 탄생이 무에서 탄생한 것이 아니고 이미 물질과 반물질 또는 입자와 반입자라고 불리우는 양자역학적 존재들의 치열한 양자요동 속에서 탄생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 양자적 세계에서 양자요동의 결과로 인해 물질과 반물질의 불균형 상태가 발생하였고 그 결과 물질이 반물질보다 약 10억 분의 1 정도로 극소하게 많아지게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 양자요동이 이 극소하게 많은 물질로 하여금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게 함으로 인해 물질적 우주가 탄생하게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이 양자요동이 한 곳에서 한 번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시간차를 가지면서 여기저기서 거품처럼 일어나면서 각각의 서로 다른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게 되었고 이 각각의 인플레이션이 서로 다른 우주를 형성하여 다중우주를 발생시켰다는 이론입니다. 또 우리 우주 밖의 공간은 여전히 양자요동이 일어나는 공간이고 양자요동이 계속됨으로 인해 현재도 거품처럼 인플레이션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우리가 모르는 우주가 계속 탄생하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둘째, 누벼이은 다중우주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관측 가능한 우리 우주의 모습과 비슷하거나 같은 모습을 가진 또 다른 우주가 우리 우주의 관측 범위 그 너머에 존재할 것이라는 이론입니다. 누벼이은 다중우주 이론은 우리의 관측 가능한 우주와 동일한 양자 상태를 가진 복제 우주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이러한 다중우주들 모두 같은 공간상에 있기 때문에 동일한 물리법칙이 적용된다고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주를 포함하는 공간이 무한하므로 이 다중우주의 수는 무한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무한의 실제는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이 이미 힐베르트에 의해 수학적으로 증명되었으며 무한의 원리를 도입하면 현재의 우주를 설명할 수 없게 되므로 또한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셋째, 양자역학적 다중우주 이론입니다. 이것은 양자역학에서 말하는 중첩의 개념을 우주로 확장시킨 개념입니다. 양자역학적 세계에서는 전자 하나가 동시에 두 곳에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이 이중슬릿 실험이라고 불리우는 실험으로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이것을 양자역학에서 중첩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양자역학적 세계인 소립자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이해할 수 없는 물리적 현상입니다. 또 슈뢰딩거 고양이 실험이라고 불리우는 사고 실험을 통해 죽음과 삶이 동시에 공존할 수 있다는 이상한 개념이 양자역학적 세계에서는 가능하다는 것이 인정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첩의 개념이 우주에도 적용될 수 있어 우리와 중첩된 다른 우주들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주장이 양자역학적 다중우주 이론입니다. 넷째, 다세계 이론입니다. 이것은 양자역학적 우주의 업그레이드된 이론이라고 볼 수 있으며 우리가 자주 들어온 평행우주 이론이 이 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자역학에서 분명하게 일어나는 현상은 전자 한 개가 동시에 두 곳에 존재하는 것이 관측되는데 관찰자가 관찰을 하는 순간 동시에 두 곳에 존재한다는 중첩 현상이 사라지고 전자 하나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것은 관찰이라는 행동이 중첩을 깨뜨리는데 다세계 해석은 중첩이 깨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관찰할 수 없는 다른 쪽의 상황은 그대로 관찰 불가 상태로 존재한다는 해석입니다. 다세계 해석은 이처럼 우주도 관측할 때마다 갈라져서 서로 닮아있는 무수히 많은 다중우주가 발생하게 되며 관찰자도 갈라짐으로 나의 또 다른 내가 존재하는 다른 우주, 즉 평행우주가 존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시뮬레이션 다중우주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우리가 사는 세계가 컴퓨터 시뮬레이션 속의 세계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이론을 아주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영화가 더 매트릭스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1999년 개봉한 미국의 SF 영화로 이 시뮬레이션 속에서 사는 인간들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입니다. 이 이론은 우리는 시뮬레이터라고 불리우는 존재에 의해 만들어진 컴퓨터 시뮬레이션 속에 우리가 살고 있으며, 이러한 시뮬레이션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시뮬레이션이 존재할 수 있고 이 각각의 시뮬레이션을 하나의 독립된 우주로 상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시뮬레이션이 하나의 우주이면 다른 시뮬레이션도 각각의 우주이므로 결국 다중우주가 된다는 이론입니다. 여섯째, landscape 다중우주 이론으로 초끈 이론 다중우주라고도 부릅니다. 초끈 이론은 모든 물질의 궁극적 실체는 작은 진동하는 끈이라는 이론이며 초끈 이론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이론이 M 이론입니다. 이 초끈 이론에서 말하는 물질의 궁극적 실체를 칼라비 야우 다양체라고 부르는데 11차원의 특성을 가진 실체라고 주장합니다. 이 칼라비 야우 다양체는 그 안에 막과 진동 패턴의 형태가 여러 가지로 다를 수 있는데 약 10의 500승만큼의 다양한 형태를 가질 수 있다고 끈 이론은 설명합니다. 초끈 이론을 주장하는 과학자들은 이 칼라비 야우 다양체 하나하나가 다른 에너지로 독립적인 우주를 형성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10의 500승만큼 많은 다중우주가 존재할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우주는 각각 서로 다른 물리상수 값을 가질 수 있는데, 그러므로 생명체가 존재 가능한 우리 우주 같은 미세 조정된 듯한 물리상수를 갖는 우주 하나쯤은 생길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이 그들의 주장입니다. 이 밖에도 홀로그램 다중우주, 관측 가능 우주 밖의 다중우주, 브레인 다중우주 등등 전혀 다른 스타일의 다중우주 이론들이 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이러한 다중우주 이론을 가지고 미세 조정된 우주가 신에 의해서 조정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무신론자들의 문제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